안녕하세요. 스포일러의 첫 번째 영화는 우리나라에서는 하와이안 레시피라는 이름으로 개봉한 호노카와 보이란 영화입니다. 여자친구랑 하와이의 호노카와에 놀러온 레오.
Excuse me.
길을 물어보러 한 극장에 들리게 되는데 반년 후 레오는 그 극장에서 일을 구해 호노카와에 살게 됩니다. 영화의 스토리는 단순합니다. 하와이의 극장에서 일하게 된 레오가 극장에 빵을 납품하는 비라는 할머니와 겪는 얘기예요.
それ、猫の餌。
2012년에 개봉한 이 일본 영화는 일본 특유의 유머와 함께 고즈넉한 하와이 시골 마을 풍경을 보여주고 있어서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또 엄청 좋아하는 영화예요. 그런데 저는 제 취향은 아닌 것 같아요. 워낙 영화 보면서 좀 이해 안 되는 게 많았거든요. 먼저 제가 이 영화에서 꼽고 싶은 포인트가 몇 개 있어요. 그걸 영화 장면과 함께 말씀드릴게요. 첫째, 분명히 하와이가 영화 배경인데 영어는 거의 들을 수가 없어요. 영화에 나오는 모든 사람이 일본인이고 레오와 데이트했던 마라이아조차 일본어를 수준급으로 합니다. 일본 혼혈 느낌으로요. 작은 하와이 시골 마을에 왜 일본인밖에 없는지, 일본인이 아니어도 왜 일본어를 그렇게들 잘하는지 참 궁금합니다.
奥さん一筋で。
두 번째, 비할머니가 레오에게 처음으로 밥을 해줄 때 하는 말이 사람 밥은 오랜만에 만들어봐서 양을 잘 가늠을 못했다고 합니다. 할머니는 사람 아닌가요? 본인도 고양이 밥만 만들어 먹었단 얘긴지 모르겠습니다. 셋째, 레오에게 밥을 해줄 때마다 할머니는 절대 같이 먹지 않습니다. 늘 엄청 손이 많이 가는 요리를 엄청난 양으로 해서 레오를 대접하는데 할머니는 그저 부엌 간이 의자에 앉아서 레오가 먹는 걸 지켜볼 뿐 절대 같이 식사를 하지 않아요. 왜일까요? 넷째, 레오랑 마라이아가 비할머니 집에 갔을 때 식탁에 어마어마한 양의 튀김과 초밥들이 있습니다. 근데 할머니가 햄버거를 또 만들어서 그들에게 주길래 무슨 음식을 저렇게 많이 했나 싶은데 알고 보니 햄버거 빼고 나머지 음식들은 전부 플라스틱으로 만든 가짜예요. 왜 그 많은 가짜 음식을 테이블에 둔 걸까요?
다섯째, 거의 60, 70대 할머니가 20대 초반인 레오를 남자로 느낀다는 설정이 약간 당황스럽습니다. 사랑에는 나이도 국경도 없는 거라고 하니까 그러려니 하지만 그래도 조금 당황스럽네요, 설정이. 무슨 의도로 감독이 이런 설정을 넣은 건지 잘 모르겠어요. 여섯째, 레오가 비할머니에게 블루베리를 줄 계기를 가진 이유도 좀 당황스러워요. 바람 때문인지 레오의 상상 속 변태 할아버지 때문인지 무튼 마라이아의 원피스가 뒤집어져서 레오가 그녀의 팬티를 보게 되는데 그게 블루베리 문입니다. 그걸 보고 레오는 아, 블루베리가 눈에 좋다던데 하면서 비할머니한테 선물합니다. 그리고 기적같이 그날 밤 할머니는 시력을 회복해요. 영화라지만 참, 네, 좀 그렇죠. <laughs> 일곱 번째, 왜 시력을 회복한 할머니는 레오를 깨우지 않고 아무에게도 알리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밤새 왜 롤 캐베치만 만들었는지, 레오는 그 작은 집에서 밤새 요리로 쿵쾅거리는 소리를 왜 혼자만 못 들은 건지, 진짜 못 들은 게 맞는지 모르겠어요. 여덟 번째, 이 영화의 씬 스틸러 캐릭터가 있는데 바로 코이치 할아버지입니다. 늘 동성애라고 써진 티셔츠를 입고 있으면서 레오에게 일본 에로 잡지를 부탁합니다. 일본제가 아니면 안 써온대요. 근데 레오가 잡지를 구해다 준 날 갑자기 돌아가십니다. 뭐죠? 저는 정말 이 영화가 뭘 말하고자 하는지 모르겠어요. 이 영화의 배경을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 영화 특유의 일본 유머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저는 정말 이 영화를 만든 감독의 의도를 1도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영화를 안 보신 분들은 좀 궁금하실 거라고 생각해요. 제가 말한 포인트를 눈여겨보시면서 영화 감상해보시고 느끼신 점이 있다면 공유 부탁드릴게요. 대신 좋은 건 이 영화에선 대사가 많지 않고 천천히 쉬운 일본어로 말하기 때문에 일어 공부를 하실 분들을 위해서라면 활용도가 괜찮은 영화라고 생각합니다.
アロハ、バズ。
자, 그럼 영화에서 쓸만한 괜찮은 일어 표현 좀 알아볼게요.
そして、僕の上司のバズ。耳が遠いわけじゃない。
자, 耳が遠い라는 표현이 나왔어요. 耳는 귀란 뜻이고요. 遠い는 멀다란 뜻이에요.
즉, 귀가 멀다란 뜻이에요. 이거는 한국어에도 있는 표현이랑 똑같죠? 여러분들이 일상생활에서 귀가 멀다라는 표현을 얼마나 쓰실지는 모르겠지만 실제 국어사전에 등록되어 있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耳が遠い, 귀가 멀다, 귀가 안 들린다 라는 뜻이고요. 이 영화 표현에서는 耳が遠いわけじゃない 라고 표현을 했는데 귀가 안 들리는 게 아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표현 볼게요.
ただの無口。
무쿠치라는 단어가 나왔는데요. 무쿠치는 한자 보시면 없을 무자에 입구자를 쓴 거예요. 입이 없다는 게 아니에요. 입이 마치 없는 것 마냥 말을 굉장히 적게 한다. 즉 과묵한 사람을 얘기할 때 이 무쿠치라는 표현을 써요. 그래서 저 사람은 무쿠치야 라고 하면 굉장히 과묵한 사람이야, 굉장히 말이 없는 사람이야 라고 성격을 표현할 때 쓸 수 있습니다. 그 다음 표현 볼게요.
小市は奥さん一筋でね。
자, 히토스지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이거는 조금 어려운 표현이에요. 히토스지는 원래 어떤 의미냐면 한 가지만 외골수로 파서 굉장히 열중하는 걸 히토스지라고 표현을 해요. 이 영화에서는 옥상 히토스지데네 라고 말을 했는데 옥상은 다른 사람의 아내를 가리킬 때 하는 말이에요. 즉 여기 돌아가신 코이치 할아버지가 부인만 그렇게 바라보는 사람이었는데 라는 의미로 얘기를 한 거고, 비슷하게 나는 찌마 히토스지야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도 있어요. 쯔마는 내가 내 아내를 가리킬 때 쓰는 표현이거든요. 쯔마 히토스지라는 거는 나는 딴 사람 안 봐. 나는 오로지 내 아내만 바라봐. 그런 사람이야. 이렇게 표현할 때 요런 표현 쓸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パーキンソン病。寝たきりだったんだけど。
자, 여기 네타키리라는 표현이 나왔는데 한자 보시면은 한국에서는 침자라고 읽는 한자인데 의미가 잔다란 뜻이에요. 병들거나 노쇠해서 좀 거동이 불편해지면 어쩔 수 없이 좀 누워서 이렇게 계속 지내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분들을 보면서 네타키리라고 표현을 해요.
코이치 할아버지의 부인이 파킨슨병 걸린 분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거동이 불편하니까 계속 누워만 계셨던 분이라고 얘기를 하고 싶어서 寝たきり라는 표현을 썼네요. 자, 마지막 표현. 블로그 때문에 유명해진 빵을 먹으러 찾아온 관광객이 있는 장면이에요.
すいません、マラサダは。
売り切れ。
우리키레라고 표현을 했죠. 자, 여기 한자 보시면은 팔다, 그 다음에 자르다 라는 의미를 가진 한자가 있어요. 가위로 싹 뜩 자른 듯이 깨끗하게 다 팔렸다는 거죠. 우리키레는 즉 매진이란 뜻이에요. 솔드 아웃을 일본어로는 우리키레라고 표현합니다. 자, 근데 보면은 빵이 지금 매진된 게 아니에요. 양손에 하나씩 들고 있어서 빵이 두 개 남았죠. 근데 왜 우리키레라고 했을까요?
I'm sorry.
え、それは？
これは私の。
それは。
これも私の。
わざわざ来たのに。
네, 이 영화에서 볼만한 괜찮은 일어 표현도 이렇게 알아봤고요. 이왕이면 제가 알려드린 표현 기억하시면서 영화 보는 동안에 이 표현들이 귀에 들리나 안 들리나 체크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하와이안레시피, 이 영화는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스포일러였습니다.